이번에는 kami에서 구글 클래스룸에 과제를 제시하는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위에서 다섯 번째 메뉴인데요. 이 메뉴를 사용하기 전에는 구글 클래스룸이 개설되어 있어야 합니다. 구글 클래스룸이 개설되어 있다는 가정 아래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구글 클래스룸에 과제를 제시하는 창이 열리고요. 구글 클래스룸의 종류가 이쪽 위치에 나타나게 됩니다. 저는 kami라는 구글 클래스룸을 설정해 놨는데, 개설해 놨는데 한번 선택을 하고요. 그러면 아래 메뉴는 구글 클래스룸에서 과제를 제시했던 메뉴와 비슷한 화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목과 지침을 입력하고 첨부 문서의 권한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목을 먼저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지침을 입력해 줍니다. 구글 클래스룸에도 핵심 기능이 과제를 제시할 때 첨부 문서에 세 가지 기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학생별 사본을 제공하는 기능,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의 문서로 공동 편집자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세 번째는 뷰어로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여기서는 각 학생들에게 사본을 제공하는 기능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클래스룸의 과제에는 점수를 제시할 수 있는데요. 점수는 그대로 두고 기한 설정도 기한은 설정하지 않은 채로 두겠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구글 드라이브나 내 컴퓨터에서 다른 첨부 파일을 추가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여기에 체크되어 있는데 kami의 학생용 지침을 같이 과제로, 과제의 파일로 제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체크되어 있는 기본 상태로 두고 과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Assign을 누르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구글 클래스룸에서 과제가 생성되고 있는 중입니다. 과제가 생성됐는데 지금 여기서 바로 구글 클래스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구글 클래스룸이 열렸습니다. 과제가 잘 들어가 있네요. 미술 과제, 그리고 제목과 지침이 들어가 있고요. 피디에프 파일이 kami에서 작업한 파일이 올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파일은 kami의, kami를 사용할 수 있는 학생용 매뉴얼입니다. 학생용 지침도 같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kami에서 구글 클래스룸의 과제를 제시하는 기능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피디에프 파일을 분할 및 병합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단 메뉴바에서 분할 및 병합 기능을 누르면 pdf tool을 불러오기 위한 로딩 시간이 지나고 나서 피디에프 편집기로 이동할 수 있는 버튼이 생성됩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kami pdf tool이 열리는데요. 내 컴퓨터에서 파일을 drag and drop으로 불러오거나 구글 드라이브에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하나의 피디에프 파일을 불러와 왔고요. 그리고 여기서 좋은 점은 두 개 이상의 피디에프 파일을 원하는 쪽수만 편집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하나의 피디에프 파일을 구글 드라이브에서 더 불러와 보겠습니다. 구글 드라이브 버튼을 눌러서 피디에프 문서를 하나 더 더블 클릭으로 추가했습니다. 그러면 피디에프 파일이 옆에 하나가 더 추가되는데요. 넥스트 버튼을 눌러서 편집 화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피디에프 파일이 우측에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피디에프 파일에서 원하는 페이지만 아래쪽으로 드래그를 해서 추출을 할 수가 있는데요. 두 개 이상의 피디에프 파일에서 필요한 내용들만 골라서 이렇게 이어 붙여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쪽수가 백 쪽 이상이 추가됐다 보니까 로딩 시간이 걸리는데요. 그러면 앞에서 부터 몇 개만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칠 쪽, 십일 쪽, 사십일 쪽, 그리고 십사 쪽, 또 이십삼 쪽 이렇게 다섯 개만 뽑아봤습니다. Export 버튼을 눌러서 컴퓨터에 다운로드를 받거나 kami에서 바로 열거나 구글 드라이브로 보낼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다운로드 파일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를 할 수 있는 버튼이 나오는데요. 다운로드 파일을 누르면 좌측 하단에 파일이 다운되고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원하는 페이지 다섯 페이지만 추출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계속 추가를 편집을 할 수 있는 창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밑에 창들을 통해서 또 다르게 추가를 하거나 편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뒤에 내용 중에서 또 필요한 내용을 다르게 편집을 세 번째 화면에서 보내서 해보겠습니다. 포토샵의 레이어랑 비슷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밑에 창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세 번째 영역에서 이렇게 또 편집이 이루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라인에서 편집을 했다면 이번에는 세 번째 영역에서도 이렇게 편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드래그를 해보면 또 새로운 영역을 추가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다른 피디에프 파일을 불러올 수 있는 우측에 하단에 버튼이 있고요. 드라이브에서 또 새로운 피디에프를 하나 더 불러와 보겠습니다. 원격 교육에 관한 또 충북형 blended 학습에 관한 피디에프 파일을 네 번째 영역에 추가 중인데요. 그러면 원본 피디에프 파일 두 개가 첫 번째 영역에, 그리고 새롭게 불러온 충북형 blended learning에 대한 자료가 네 번째 영역에, 그리고 추출했던 피디에프 파일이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영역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페이지의 자료만 우리가 추출하고 싶을 때 이렇게 다양한 영역을 사용해서 이쪽 피디에프에서 몇 쪽의 내용을 넣고 또 아래 피디에프에서는 몇 번째 내용을 넣고 또 좌우에 넣었던 것도 이렇게 드래그를 통해서 이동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페이지를 자유자재로 편집할 수 있는 피디에프 편집의 강력한 kami pdf tool로 또 kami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몇 가지 세부적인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ami는 이렇게 많은 기능을 제공하지만 웹스토어에서 설치를 한 후에 구십 일간 모든 이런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구글 계정이 여러 개면 이렇게 돌려가면서 쓰실 수 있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주요한 기능들은 사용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들이 이렇게 모든 기능을 한번 살펴보신 후에 필요하면 유료 계정을, 그리고 기본 계정에 있는 권한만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면 기본 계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Toggle Sidebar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누르면 각 페이지를 왼쪽에 미리 보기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페이지별로 이동을 할 수 있는 모양이 미리 보기가 나올 수, 나오고요. 그리고 주석이 있다면 주석만 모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돋보기 버튼도 있는데요. Toggle Sidebar 옆에 돋보기 버튼을 누르면 문서에서 필요한 내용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방송이라고 치면 방송이란 단어가 있는 페이지를 찾아서 넘어갈 수 있고요. 이렇게 똑같은 단어를 넘겨가면서 검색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메뉴바의 제일 끝에 있는 프로필 버튼을 누르면 좀 더 눈을 보호할 수 있는 다크모드로 변경해서 볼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Settings를 누르시면 여러가지 옵션 정보들을 확인하고 바꾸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kami에 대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